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베드로 전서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구 페이지 정도 됩니다. 베드로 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삼백칠십구 페이지, 팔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자, 이 장 구 절을, 십 절을 먼저 읽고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현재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죠. 그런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누려야 되는가가 나옵니다. 그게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 같이 합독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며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경의 제일 중요한 부분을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입니다. 자, 그 중을 그걸 더 요약하면은 한 가지입니다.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주신 답, 그리스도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모든 죄를 다 해결했습니다. 왜 인간에게 문제, 고통이 찾아왔냐? 하나님을 떠난 거거든요. 하나님을 왜 떠났냐? 죄 때문에 떠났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도록 한 존재가 사단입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그 창세기 삼 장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냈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모든 죄를 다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셨고 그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 창세기 삼 장 사건을 해결했다 그러는 겁니다. 그 창세기 삼 장 사건을 해결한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다. 이게 성경의 주제입니다. 이게 첫 번째 성경의 제일 중요한 주제고요. 두 번째 성경의 중요한 내용이 뭐냐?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믿은 우리가 어떤 축복을 받았냐? 그게 성경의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믿음으로 어떤 축복을 받았느냐? 그게 바로 오늘 이 장 구 절 십 절에 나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십 절에 먼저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들아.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 구 절, 구 절에 보니까 너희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제는 우리가 택하신 족속이 됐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됐고 거룩한 나라가 됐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됐고 이 축복을 다른 사람에게 선전하고 전달하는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은 것입니다. 이게 구원받은 여러분이 받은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가 받은 축복입니다. 전에는 하나님과 상관없었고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택하신 족속이 됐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됐고 하나님의 소유가 됐고 하나님의 긍휼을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이요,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서 제일 첫 번째를 가지시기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내가 그냥 살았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돼서 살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장 좋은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이 뭐냐? 여러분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요, 짧은 시간이지만 이 축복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팔 절부터 십이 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내가 현장에 나가면 어려운데, 또 내 삶에 여러 가지 힘든 게 많은데, 또 제일 크게 여러분 걸리는 게 뭡니까? 현장에서 사람 관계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요 보면은요, 결국은 다 사람 관계 얘기입니다. 팔 절에도 보면은요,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또 구 절에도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그렇죠. 이게 사람 관계 아닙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이 복을 전에 성경인 유업으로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십 절에 보니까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라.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 이거 반대되려고 하고 싶을 때가 너무 많잖아요. 나하고 안 맞는 사람도 많고 또 맞지 않는 환경이 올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복을 어, 빌고 어, 축복하고 어, 악한 말을 어, 금하고 또 거짓을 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 화평을 구합니까? 자, 우리가 이거를요, 아주 악한 행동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요, 참 원치 않는 상황, 원치 않는 이 사람들을 볼 때가 많잖아요. 나하고 맞지 않는 상황에 있을 때가 많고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날 때가요, 굉장히 많습니다. 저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때가 중요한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을 누려야 돼요. 세상에 나가서 여러 가지 맞지 않는 상황이 오기 어려움이 올 때, 또 여러분 개인에게 생각지 않은 문제 어려움이 올 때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될 게 뭐냐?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요? 내가 받은 축복이 무엇이며 내가 어떤 신분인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인격적으로 구주로 믿고 영접했는가요? 여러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그건 뭘 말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인격적으로 영접했는가요?
여러분, 영접 정말로 했다면 그 사람 속에 생명이 얻은 거고, 영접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 두 가지를 꼭 점검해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가. 자, 그리고 하나님 자녀 됐다면 나에게 와 있는 축복과 신분과 권세가 무엇인가. 자, 이게 여러분 확인이 됐다면은 오늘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그래, 그럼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큰 축복이 있구나. 내가 현장에 가서 어떤 말을 하기 전에 뭘 맞다 안 맞다 선택하고 어, 비판하고 판단하기 전에 내게 주신 축복이 있구나. 이걸 먼저 누려야겠구나. 그게 이번 주 전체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답, 그리스도. 그 답을 가진 자가 주시는 하나님의 증거. 그 증거를 가지고 하나님의 힘을 얻었던 어, 삼손 사사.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하나님 자녀된 이 축복을 가지고 이제 한 가지를 시작하세요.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주신 이 힘을 얻는요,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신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약속하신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그때부터요, 모든 것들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 기도처럼 말씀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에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 여러분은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을 받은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영적인 축복과요, 영적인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해하죠? 그 저는요, 학생들한테 꼭 얘기합니다. 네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했냐? 그렇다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한 가지를 해라. 너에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일이 뭐냐? 공부 아니냐? 그럼 네가 공부하기 전에 하루에 한 오 분, 십 분만 성경 잠깐 읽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가져봐라. 이거는 진짜 네가 믿고 해봐라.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약속 중에 제일 큰 약속이 뭐냐? 성령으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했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했다. 네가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해봐라. 네가 있는 그곳에서 학교에서 한번 기도해봐라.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 공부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뭐 내가 성적 잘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네가 정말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고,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네가 있는 모든 걸 놓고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봐라. 어떤 하나님이 증거와 응답을 주죠. 그럼 네게 뭐가 생기냐? 하나님의 힘이 생기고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가 생겨요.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그렇지요. 어제 말씀처럼 우리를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요. 우리의 오장육부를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뇌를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 마음 생각을 움직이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힘을 얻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학업에도 승리하게 돼 있다. 하나님이 너에게 축복을 주시게 돼 있고 너에게 유일성의 응답을 분명히 주실 것이다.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면 그 이름으로 한번 기도해봐라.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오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오늘 이 축복 받아. 이 축복 받은 자에게 가장 큰 약속이 뭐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 믿잡고요, 하나님 앞에 오래 기도하다가 큰 하나님의 응답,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렘넌트들한테 만날 때마다 얘기합니다. 흔들리지 마라. 절대로 속지 마라. 많은 사람 인간감각에서 속을 일이 많고 네가 현장에 나가보면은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다. 그래서 절대로 속지 말고 절대로 쉽게 판단하지 말고 쉽게 결정하지 말고 네가 하나님 앞에 진짜 이 기도의 축복을 누려봐라. 하나님 앞에 정말 네가 어, 기도해봐라. 오늘 말씀처럼 그 사람을 놓고 현장을 어, 놓고 기도해봐라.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요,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며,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라. 정확한 답을 줘요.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전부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요 분명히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정죄하고 우리가 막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요 모든 사람을요 선악간에 지금요 판단하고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요 하나님 분명히 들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에 가서 하나님이 은혜 중에 전혀 생각지 않은 어떤 사업하는 분을 만났어요. 이분이 전도하고 선교를 위해서 캄보디아에 와서 지금 캄보디아의 큰 프로젝트를 전체를 받아가지고 한국 사람이 그 프로젝트를 받아서 이제 진행하는. 근데 이분이 얼마나 한국 사람들한테 시달렸냐? 한국 사람을 만나지를 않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공부한 사람이니까 아예 한국 식당 가도 일본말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일본 사람인 줄 안대요. 남자분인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성경을 읽고 하는데 자기 시간이 바쁘니까 누가 성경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할 사람이 없는데 우연찮게 저를 만나가지고요 메시지를 얘기해요. 제가 한 세 시간, 네 시간을 이분을 보고 메시지를 얘기하고 말씀을 줬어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마지막 하는 얘기가 뭐냐?
여러 가지 자기가 어려움이 많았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막 별 사람이 다 해가지고 그래서 막 법적으로 막 하려고도 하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했어요. 집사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집사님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집사님 한 가지를 제가 하나님의 만나게 하셨다면 제 말을 듣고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진짜 집사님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전도 선교 때문에 이 일을 진행하게 하신다면 하나님이 이 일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 때문에 집사님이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고 방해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정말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 사람들을 처리하시고 해결하시는지 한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시고 보시고, 절대로 집사님 법적으로 싸우거나 어떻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한다는 증인으로 서십시오. 그리고 이게 전도 선교하는 일이 맞다면 전도 선교에 방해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처리하고 산산이 부서지게 할 것입니다. 이분이 좀 메시지를 붙잡고 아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요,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일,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절대 인본주의 쓰거나 불신앙하지 말고 여러분의 신분을 확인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럼 나에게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복을 주셨고 그 복을 이어받아 전달할 사람으로 부르셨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아, 내가 삼손이 가졌던, 기드온이 가졌던 이 기도의 힘, 영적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 힘을 내가 회복하고 누려야겠구나. 여러분, 요 축복 누리면요, 조금만 지나면요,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축복을 누리시고 또 여러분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최고의 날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고 전에는 하나님과 상관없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신 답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 자녀된 최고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축복 얻은 우리에게 하늘의 축복, 영적인 축복, 신령한 축복을 기도로 누리며 그 축복을 받아 그 축복을 이어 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의 사람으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한 명 한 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의 힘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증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약속이 성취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학업하는 귀한 학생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지혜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전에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을 얻어 학업에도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정, 직장, 산업 모든 우리 성도들의 관계된 곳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